안녕하십니까. 회계 입문자를 위한 중급재무회계 강의를 맡게 된 임마누엘 회계법인의 케이아이씨피에이 엄정호입니다. 오늘은 육 차시 무형자산 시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최초 인식과 측정, 감가상각, 그리고 영업권과 웹사이트 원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무형자산 강의를 진행하기 전 말씀드릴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무형자산은 유형자산 기준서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즉, 해당 강의에서 언급하지 않는 내용은 유형자산 강의, 즉 사 차시와 오 차시 강의를 참고하시면 더욱 이해가 빨리 되실 것으로 사료됩니다. 가장 먼저 무형자산의 최초 인식과 측정입니다. 무형자산은 기준서 제천삼십팔 호 무형자산 기준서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때 무형자산이란 물리적 실체는 없지만 식별할 수 있는 비화폐성 자산으로 컴퓨터 소프트웨어, 특허권, 저작권 등이 있습니다. 무형자산에서는 식별 가능성이 가장 중요한데, 식별 가능성은 무형자산의 정의에서는 영업권과 구별하기 위하여 무형자산이 식별 가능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업결합으로 인식하는 영업권은 사업결합에서 획득하였지만 개별적으로 식별하여 별도로 인식하는 것이 불가능한 그 밖의 자산에서 발생하는 미래 경제적 효익을 나타내는 자산입니다. 무형자산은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식별 가능합니다. 첫 번째, 자산이 분리 가능한 경우, 즉 기업의 의도와는 무관하게 기업에서 분리하거나 분할할 수 있고 개별적으로 또는 관련된 계약, 식별 가능한 자산이나 부채와 함께 매각, 이전, 라이선스, 임대 및 교환이 가능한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 자산이 계약상 권리 또는 기타 법적 권리로부터 발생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 그러한 권리가 이전 가능한지 여부 또는 기업이나 기타 권리와 의무에서 분리 가능한지 여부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식별 가능성과 더불어 정의로 분류되는 통제와 미래 경제적 효익입니다. 통제란 기초가 되는 자원에서 유입되는 미래 경제적 효익을 확보할 수 있고 그 효익에 대한 제삼자의 접근을 제한할 수 있다면 기업이 자산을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형자산의 미래 경제적 효익에 대한 통제 능력은 일반적으로 법원에서 강제할 수 있는 법적 권리에서 나오며 법적 권리가 없는 경우에는 통제를 제시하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경제적 효익입니다. 무형자산의 미래 경제적 효익은 제품의 매출, 용역 수익, 원가 절감 또는 자산의 사용에 따른 기타 효익의 형태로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제조 과정에서 지적 재산을 사용하면 미래 수익을 증가시키기보다는 미래 제조 원가를 감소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무형자산의 최초 인식입니다. 어떤 항목을 무형자산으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앞서 설명한 정의 세 개와 아래 인식 기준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자산에서 발생하는 미래 경제적 효익이 기업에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자산의 원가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있다. 이 경우 무형자산의 최초 취득 원가는 역사적 원가로 측정합니다. 다음으로는 내부 창출 무형자산입니다. 내부 창출 무형자산은 크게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무형자산을 창출하기 위한 내부 프로젝트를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구분할 수 없는 경우에는 그 프로젝트에서 발생한 지출은 모두 연구 단계로 봅니다. 연구 단계에서 발생하는 무형자산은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연구에서 발생한 지출은 발생 시점에 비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연구 활동의 예로는 다음과 같은 활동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지식을 얻고자 하는 활동. 두 번째, 연구 결과나 기타 지식을 탐색, 평가, 최종 선택, 응용하는 활동. 세 번째, 재료, 장치, 제품 및 공정 시스템이나 용역에 대한 여러 가지 대체안을 탐색하는 활동. 마지막 네 번째로 새롭거나 개선된 재료, 장치, 제품, 공정, 시스템이나 용역에 대한 여러 가지 대체안을 제안, 설계, 평가, 최종 선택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개발 활동입니다. 개발 활동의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생산이나 사용 전에 시제품과 모형을 설계, 제작, 시험하는 활동. 두 번째, 새로운 기술과 관련된 공구, 지그, 주형, 금형 등을 설계하는 활동. 세 번째, 상업적 생산 목적으로 실현 가능한 경제적 규모가 아닌 시험 공장을 설계, 건설, 가동하는 활동. 마지막 네 번째로 신규 또는 개선된 재료, 장치, 제품, 공정, 시스템이나 용역에 대하여 최종적으로 선정된 안을 설계, 제작, 시험하는 활동입니다. 이러한 연구 단계와 개발 활동의 분류를 정확하게 하여야 합니다. 또한 다음 사항을 모두 제시할 수 있는 경우에만 개발 활동에서 발생한 금액을 무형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여섯 가지 항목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무형자산의 감가상각입니다. 첫 번째로 내용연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무형자산의 내용연수가 유한한지 또는 비한정인지를 평가하고, 만약 내용연수가 유한하다면 자산의 내용연수 기간이나 내용연수를 구성하는 생산량이나 이와 유사한 단위를 평가합니다. 관련된 모든 요소의 분석에 근거하여 그 자산이 순현금 유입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기간에 대하여 예측 가능한 제한이 없을 경우 무형자산의 내용연수가 비한정인 것으로 봅니다.
계약상 권리 또는 기타 법적 권리로부터 발생하는 무형자산의 내용연수는 그러한 계약상 권리 또는 기타 법적 권리의 기간을 초과할 수는 없지만 자산의 예상 사용기간에 따라 더 짧을 수는 있습니다. 만약 계약상 또는 기타 법적 권리가 갱신 가능한 한정된 기간 동안 부여된다면 유의적인 원가 없이 기업에 의해 갱신될 것이 명백한 경우에만 그 갱신 기간을 무형자산의 내용연수에 포함합니다. 무형자산의 내용연수는 경제적 요인과 법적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경제적 요인은 자산의 미래 경제적 효익이 획득되는 기간을 결정하고, 법적 요인은 기업이 그 효익에 대한 접근을 통제할 수 있는 기간을 제한합니다. 내용연수는 이러한 요인에 의해 결정된 기간 중 짧은 기간으로 설정합니다. 다음으로는 잔존가치와 감가상각 방법입니다. 내용연수가 유한한 무형자산의 상각 방법은 자산의 경제적 효익이 소비될 것으로 예상되는 형태를 반영한 방법이어야 합니다. 다만 그 형태를 신뢰성 있게 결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정액법을 사용합니다. 내용연수가 유한한 무형자산의 잔존가치는 다음 중 하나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영으로 봅니다. 첫 번째, 내용연수 종료 시점에 제삼자가 자산을 구입하기로 한 약정이 있는 경우. 두 번째, 무형자산의 활성시장이 있고 다음을 모두 충족한다. 첫 번째, 잔존가치를 그 활성시장에 기초하여 결정할 수 있다. 두 번째, 그러한 활성시장이 내용연수 종료 시점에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내용연수가 비한정인 무형자산은 상각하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그 사건과 상황이 그 자산의 내용연수가 비한정이라는 평가를 계속하여 정당화하는지를 매 회계기간에 검토하여야 합니다. 사건과 상황이 그러한 평가를 정당화하지 않는 경우에 비한정 내용연수를 유한 내용연수로 변경하는 것은 기업회계기준서 제천팔 호에 따라 회계 추정의 변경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다음으로 영업권과 웹사이트 원가입니다. 영업권이란 특정 기업이 동종의 타 기업에 비하여 더 많은 초과 이익을 낼 수 있는 무형자산입니다. 사업결합으로 취득하는 영업권은 개별적으로 식별하여 별도로 인식할 수 없으나 사업결합에서 획득한 그 밖의 자산에서 생기는 미래 경제적 효익을 나타내는 자산입니다. 영업권은 내부 창출한 영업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내부적으로 창출한 영업권은 원가를 신뢰성 있게 측정할 수 없고 기업이 통제하고 있는 식별 가능한 자원이 아니기 때문에, 즉 분리 가능하지 않고 계약상 또는 기타 법적 권리로부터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내부 창출 영업권을 인정하지 않고 사업결합으로 취득한 영업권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업결합 취득 영업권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감가상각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손상 징후를 불문하고 매 기말 손상 검토를 수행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손상 회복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웹사이트 원가입니다. 웹사이트 원가는 K-IFRS 해석서 제이천삼십이 호 무형자산 웹사이트 원가를 적용받고 있습니다. 기업이 주로 자체의 재화와 용역의 판매 촉진과 광고를 위해 웹사이트를 개발한 경우 모든 지출은 발생 시점의 비용으로 인식합니다. 단, 웹사이트 자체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경우, 예를 들면 쇼핑몰, 온라인 쇼핑몰 등이 있습니다. 이때 계획 단계는 발생 시점의 비용으로 인식하고 응용 프로, 응용 프로그램과 하부 구조 개발 단계, 그래픽 디자인 단계, 콘텐츠 개발 단계, 운영 단계는 기준서 제천삼십팔 호의 내부 창출 무형자산을 준용하고 있습니다. 즉, 앞서 살펴본 무형자산의 인식기준 여섯 가지를 모두 충족하면 해당 지출액은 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에프알에스와 브이에이에스와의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최초 인식과 측정입니다. 브이에이에스에서는 아이에프알에스와 비교하여 무형자산을 인식하기 위한 두 가지 추가적인 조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로 추정 내용연수가 일 년 이상, 두 번째, 최초 역사적 원가는 삼천만 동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감가상각입니다. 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상각기간에 제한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브이에이에스에서는 상각기간을 최대 이십 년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무형자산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